안녕하세요. 저는 헌옷 수거를 하는 유튜버예요. 예, 저는 오늘도 헌옷 수거를 나왔고요. 오늘 물건이 좋아 보여서 영상을 찍으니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창고에 도착해서 짐을 내렸습니다. 야, 근데 이거 정말 좋아 보이더라고요. 이거 오늘 보여드릴게요. 보여드리기 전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옷 먼저 까봅시다. 자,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저도 이제 헌옷 한 지 좀 돼가지고 딱 보면 알거든요. 야, 이거 이런 옷이 나왔는데 여러분들 별거 아닌 것 같죠? 음, 이런 게 나왔는데 브랜드가 이렇게 <laughs> 몽클레어가 나왔어요. 몽클레어, 이걸 뭐라 그러지? 이런 재질을 많이 유행했었는데, 와, 첫 번째로 이런 몽클레어가 나왔고요. 어? 자, 다음 다음 가디건, 가디건이 나왔어요. 가디건이 나왔는데, 음. 어, 이렇게 엄마 그림이 있는 이런 가디건이 나왔어요. 어, 상태는 되게 좋아요. 브랜드는 없네요. 자, 다음 야상, 야상이 나왔어요. 오, 깨끗해요. 상태 되게 좋습니다. 오, 상태 되게 좋아요, 여러분들. 자, 브랜드 이렇게 써져 있고, 브랜드 뭔지 모르겠어요. 음, 이렇게 뒷면도 이렇게 있고, 어, 지금 가을이니까 가을에 딱 입으면 딱 맞는 그런 옷. 그리고 여기 이렇게 허리 줄이는, 음, 이런 것도 있네. 가방 보여드릴게요. 가방. 자, 가방. 자, 자, 첫 번째로, 오, 이런 가방이 나왔어요. 이 가방이 나왔는데 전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보니까 여기 루이비통, 똥, 루이비통이 나왔어요. 어, 어, 속에 안감도 깨끗하고, 어, 특이하네요. 나 이런 가방 처음 봐요. 이런 가방 처음 봐. 그 다음에 음, 엠씨엠, 어, 엠씨엠 가방이 나왔어요. 어, 깨끗합니다. 이건 좀 출시된 지 좀 오래된 모델 같은데, 어, 깨끗하게 잘 썼어요. 그 다음에 또 똥, 예, 담배 지갑, 담배 가방, 이런 똥이 나왔고, 자, 다음으로, 어, 또 엠씨엠, 음, 이런 엠씨엠 가방이 나왔네요. 상태는 그렇게 좋진 않네요. 음, 상태는 많이 사, 많이 썼어. 이건 똥 뽑았어, 가방 드신 분이. 자, 다음. 이건 뭐냐? 어. 이, 이게 뭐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아무튼 이런 브랜드 가방이 나왔어요. 어, 이건 할머니들이 매시는 것 같아요. 아닌가? 근데 깨끗해. 뒤에도 보면 사용감도 없어요. 자, 다음 코치. 코치. 자, 이런 코치 가방. 어, 어, 깨끗하게 잘 쓰셨네. 안감도 깨끗하죠? 어, 보시면 이렇게 브랜드 이렇게 있고요. 택이 달려 있고요. 오! 이건 진짜 좋아 보인다. 이거는 샤넬이 아니고 구찌. 어, 구찌 가방인데, 어, 되게 좋아 보여요. 사용감 거의 없어. 이게 안감도 이렇게 깨끗하고, 보시면 이렇게, 어, 이렇게 브랜드 이렇게 있어요. 택이. 오, 이건 좋아 보이네요. 진짜로. 어, 이건 좋아 보여. 다음, 이것도 똥. 이거는 한참 사람들이 많이 메고 다녔었죠? 이건 남자인 나도 아는데 여자들이 되게 많이 메고 다녔던 거. 음, 이런 똥. 네, 담배 지갑. 다음 지갑. 오! 오백 원 득템했네요. 오백 원. 오백 원이 나왔어요. 오! 좀 더 나왔나?
오, 이렇게 또 동전이 더 나왔어요. 음. 브랜드는 이렇게 있습니다. 루이까또즈, 어, 루이까또즈 지갑. 음. 다음으로 어, 이거는 무슨 브랜드지? 예, 브랜드는 처음 보는 브랜드 같아요. 어, 브랜드가 워낙 많아서 브랜드 잘 모르겠어. 다음 엠씨엠. 오, 요거는 어, 되게 깨끗하게 잘 썼어요. 이거는 옛날 거 같은데 되게 깨끗해져, 그죠? 어, 엠씨엠. 오, 버클을 한번 열어볼게요. 오, Good! 속에도 깨끗해. 뒤로 또 열리나? 오, Good! 오, 좋습니다. 이렇게. 오, 봐봐, 안감 되게 깨끗합니다. 엠씨엠. 예, 한때 우리나라 여성들의 되게 인기 있는 그런 브랜드였죠. 지금도 인기 있나 모르겠는데, 예, 예전에 인기 많았죠. 그 다음에 이것도 루이 까또즈. 어우, 깨끗하네요. 진짜 깨끗하다. 별로 사용감이 없어요. 음. 자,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안감도 이렇게 깨끗해요. 자, 마지막 봉지를 까볼게요. 마지막 봉지. 아, 와우, 빈폴. 어, 빈폴 가방. 어, 사용감이 좀 많어. 이런 빈폴. 어, 음, 빈폴 가방. 이건 뭐냐? 이건 뭐냐? 코치인가? 어, 이런 코치 가방. 음, 음, 사용감이 거의 없어. 이것도 깨끗해. 가방은 안, 안감을 봐야지, 안감을. 오, 안감도 깨끗해요. 어, 이렇게 브랜드 이렇게 써있고, 어, 좋습니다. 어, 시슬리, 시슬리도 한때 많이 메고 다녔던 가방이죠. 오, 되게 상태 좋아요. 어, 상태 good입니다. 아주. 뒷면도 깨끗하고. 가방을 볼 때는 여기가 까졌는지 봐야 되거든요. 여기, 여기. 이쪽 안 까졌어. 아주 깨끗해요. 깨끗하고, 이게 안감도 깨끗하고, 어, 이렇게 브랜드 이렇게 써있고. 오, 좋네요. 이게 하얀 색깔이 깨끗한 게 나오기 쉽지가 않은데. 오, 가방 봉지 안에 패딩이 나왔는데, 오, 요런 브랜드가 나왔어요. 이것도 브랜드 좀 좋은 브랜드죠. 어, 디케나인이라 그러나? 어, 오, 이런 패딩. 어, 상태도 좋고 좋습니다. 어, 한 팔, 한, 어, 스몰 사이즈 여자분이 입으면 딱 맞는 이런 롱 패딩이 나왔어요. 자, 어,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이거는 나 모르겠어. 브랜드 아시는 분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어, 뭔가 좋아 보이는데, 오, 이게 냄새가 가죽 냄새가 나. 이거, 어, 이거 소가죽인가봐. 어, 되게, 어, 좋아 보여요. 어, 사용감도 없고. 이건 사용감이 많지만, 뭐게, 뭐죠 이게 가방이? 어, 가방은 또 가방. 근데 우리는 이걸 보고 있었으니까 이거는 별 브랜드는 없어요. 어, 그냥, 그냥 보세 가방 같습니다. 음, 가죽 냄새가 나고, 이거는 키플링. 키플링은 원래 그 인형이 있어야 되죠. 그 고릴라 인형이 있어야 되는데 없고. 다음으로, 어, 그냥 이거는 목, 목욕탕 갈 때, 어, 들고 가는 가방, 이런 보세 가방이 나왔고, 이건 뭐냐? 이거 뭐야? 두둥. 이, 어, 이거 뭐지? 음. 엔클라인, 어, 이렇게 엔클라인 이렇게 있어요. 어, 되게 안감 깨끗해요. 오, 좋습니다.
무엇이냐? 아, 이거는 모르겠다. 아, 이거는, 이거는, 이거는 모르겠어요. 음. 이것도 진짜 담배 가방이네. 이거는 사용감이 좀 많아. 보시면 이게 가죽이 다 해졌어요. 어, 보일라나 모르겠는데 가죽이 다 이렇게 해졌고, 네, 안감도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글자가 다 지워졌어. 브랜드 글자가. 어, 요런, 어, 화장품 가방 나왔고, 마지막으로 두둥, 마지막으로 필라, 이런 필라 가방이 나왔어요. 음, 이렇게. 오, 좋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오늘 그 헌옷 수거하면서 나오는 옷들을 보여드렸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